일단은 여기 바가 잘 안 보이니까요. 바를 여기다가 조금 진하게 적어 드릴게요. 이렇게 되는데요. 바로 눈치를 채서 뭐 이렇게 착 풀어내기에는 쉽지는 않은 문제일 것 같고요. 뭔가를 해야 되는데 식은 3개가 주어진 겁니다. 알파 알파 바 곱한 게 3, 베타 베타 바도 3 더하면 i. 그럼 식은 제법 많이 있는 거라 알파 베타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둘을 얘네 셋들을 연립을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 알파 알파 바가 3이고 베타 베타 바가 3이고 알파 더하기 베타가 i니까요. 우리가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 그 뭐라도 해야 되는데 그게 여기 알파가 있고 알파가 있으니 이 식을 알파는 알파 바분의 3이라고 고쳐 쓸 수 있죠. 그럼 얘도 베타는 베타 바분의 3요. 굳이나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기에 알파 베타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얘를 뭔가 정리하면 대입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알파 바분의 3 더하기 베타는 이거니까요. 베타 바분의 3, 2 i란 얘기죠. 예, 여기까지요. 자, 그러면 우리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면 의뢰 계산을 많이 해본 사람은 여기서 일단 통분을 해봅니다. 예, 아주 흔하게 나오는 장면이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통분을 하십시오. 이런 모양을 보면. 그러면 얘한테는 베타 바를 곱한 거니까 3베타 바가 되고요. 얘는 3 알파 바가 되겠죠. 그게 i고요. 조금 더 이쁘게 정리할까요? 아니 그게 그거긴 한데 3으로 묶어주시면 그리고 알파 바를 앞에다가 적어주시면 요렇게까지 정리가 되겠네요. 그리고 정말 부탁드리는데요. 이게 성질 정리 꼭 하셔야 되는데 알파 바 더하기 빼기 베타 바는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 바가 돼요. 저는 이제 이렇게 정리하라고 하는데 바라는 녀석이 떨어져 있으면 붙이고요. 붙어 있으면 끊어서 찢어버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얘를 연결하고요. 연결되어 있으면 끊어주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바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놔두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요. 분수도요. 이게 가능해요. 곱하기도 되고요. 분수도 이렇게 있으면 얘한테 바를 붙인 거, 얘한테 바를 붙인 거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마치 분배처럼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바를 묶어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 장면에서 우리는 이 바 두, 시뻘건 이 바 두 개를 이 분수 바깥으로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3이 있는데 여기에 전체 바로 묶어낼 수 있다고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이 바를 없애는 방법은요. 또 이런 것도 약간 기술적인 건데 등식이라는 건 양변에 무슨 짓을 하든 상관없어요. 똑같은 걸 양변에 하시기만 하면 돼요. 여긴 2 더했는데 3 더하는 이런 짓거리만 하지 마시고요. 똑같이 2를 더한다거나 똑같이 3을 곱한다거나. 그래서 여기서도 알파 바 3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지금 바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양변에다가 바를 이렇게 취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Z에 바가 있고 전체에 바가 있으면 얘는 그냥 Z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가 두 개가 만나면 사라집니다. 얘. 그래서 여기도 바 두 개가 만나 있으니까 이게 사라져서 그냥 알파 베타 분의 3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될 거고 얘는 바를 처리를 하면 허수부의 부호를 바꿔줘야죠. 그냥 뭔가 흐름 타서 가보는 거예요. 뭔가 얘를 딱 목적지를 설정해서 이렇게 논리적으로 추론한다라기보다는요. 그냥 흘러가다 보면 뭔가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여기 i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얘는 알파 베타분의 3i가 마이너 i란 뜻이고요. 그러면 양변에 알파 베타를 곱하면 3i는 마이너 알파 베타 i가 되고 그러면 마이너 알파 베타는 3이란 얘기니까 따라서 알파 베타는 마이너 3이라는 결론까지 이렇게 흘러가면 나오죠. 이 문제 되게 좋은 문제예요. 성질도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고, 그러니까 100% 자기 걸로 이런 거 중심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죠.